190장.
성령이여 강림하사 크신 권능 주소서. 원하고 구원하오니 충만하게 하소서. 힘이 없고 연약하나 엎드려서 비오니 성령 강림하옵소서. 충만하게 하소서. 청케하고 위로하사 복을 받게 하소서. 참빛교회 성도들 모두 성령으로 충만케 하소서. 예수야 지오니 나의 기도 들으사 해동하며 회개한 마음 모두에게 충만하게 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비옵니다. 참빛교회 성도들 모두에게 성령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성령으로 하지 않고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능력으로 세상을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능력으로 세상을 문제를 이기는 것이 아니라 성령이 함께 하셔야만 온 세상을 문제를 이긴다는 것을 참빛교회 성도들 모두가 몸소 체험케 해 주옵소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아는 지식으로 세상을 이기는 것이 아니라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믿는 믿음으로 세상을 문제를 이긴다는 것을 확실하게 깨달아 해주시고 믿음이 없는 자에게는 믿음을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간절히 구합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이 믿어지는 믿음이 없는 자에게 하나님 믿음을 주옵소서. 하나님 믿음을 주옵소서. 오 주여, 믿음을 주옵소서. 아버지, 믿음을 주옵소서. 믿음을 주옵소서. 오 주여, 오 아버지, 믿음을 주옵소서. 믿음을 주옵소서. 믿음을 주옵소서. 믿음을 주옵소서. 그리스도의 신 예수님으로 기도드립니다. 자, 영상 좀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여 드디어 돌포상공에 도착했습니다. 자동차로 가면 5일 이상은 걸리는 곳인데요. 와, 공항 보여요, 공항. 공항 보여요. 말이 공항이지 어떻게 상륙할지 겁이 나네요. 와, 활주로가 이렇게 돼 있는데? 깃발공항은 짧은 활주로가 특징입니다. 활주로의 끝은 낭떠러지, 어떤 사고를 막기 위한 15도 정도 오르막이 되어 있습니다. 웬만한 조종기술이 아니면 엄두도 못 낼 난코스입니다. 누가 먼저 탈 것인지를 지금 결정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와, 이거 비행기 타는 것이 무슨.
자, 스톱. 비행기를 누가 먼저 탈 건지 정해야 한답니다. 지금 비행기 타지 못하면 목적지에 갈 수 없어요. 자기가 원하는 목적지에 갈 수 없어요. 그런데 비행기 좌석은 한정이 되어 있어요. 저 많은 사람들을 다 태우고 갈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정하는 거예요. 근데 타는 사람은 좋지만 타지 못하는 사람은 사실 기분이 안 좋겠죠. 근데 저걸 보면서 우리가 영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죠. 천국 가는 비행기가 있어요. 예수님이 그리스도다. 예수님이 천국 가는 비행기다. 그 말이잖아요. 그러면 예수가 천국 비행기다, 그리스도다 라는 것을 믿으라라는 말씀이 지금 세상에 돌아다니고 있단 말이에요. 이 말씀이 세상을 돌아다니고 있다는 말은 천국 비행기가 이 세상에 지금 계속 돌아다니고 있다는 말이잖아요. 이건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죠. 영적인 거니까요. 근데 그렇다는 것을 알고 그 비행기에 올라타는 사람도 있고, 예. 그런데 그 비행기에 올라타지 않은 사람도 있죠. 여러분들은 이 비행기에 탔습니까? 천국 가는 비행기에 탔어요? 비행기에 올라탄 사람이라면 비행기에 올라탄 사람답게 살아야죠. 그렇지 않습니까? 비행기에 올라타지 못한 사람이라면 속이 상하는 것이고 신경질 짜증이 나는 것이죠. 자, 저기 한번 보세요. 저분들이 비행기에 올라타는 순간부터 안도의 숨을 쉬겠죠. 나는 이제 목적지에 간다. 그렇죠? 비행기에 올라타는 순간부터 기분이 좋은 거예요.
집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집에 계신 사랑하는 부모 형제를 만날 수 있기 때문에. 기분이 좋은 거예요. 근데 저 무리들 중에 비행기를 타지 못하는 사람들은 속이 상하는 거지. 그런데 비행기에 올라탄 사람은 탄 순간부터 기쁨으로 또 부모 형제를 만날 수 있다는 그 가슴 벅찬 그 기쁨으로 편안하게 드디어 내가 비행기를 탔고, 영적으로도 마찬가지로 천국 비행기, 그 천국 비행기는 예수인데 그리스도 안에 들어왔다면 천국 가는 비행기 안에 들어온 거잖아요. 그러면 천국 가는 비행기를 탔다면 세상 비행기, 눈에 보이는 데는 세상 비행기와는 비교할 수 없는 비행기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 비행기를 탄 사람이라면 무슨 문제가 문제될 것이 있겠으며 무엇이 부족하겠습니까? 타고 있는 것 자체가 기쁜 거죠. 그리고 천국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앞으로 가게 했기 때문에 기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게도 보고 싶었던 하나님 아버지, 천국 비행기를 타기 때문에 그분 앞으로 갈 수 있는 거잖아요. 얼마나 가슴 벅차냐고요. 그거 하나만 생각해도 가슴이 벅차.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은 가슴 벅차지 않습니까? 이게 실감이 안 납니까? 좋은 집이 하나 생겼다. 80평짜리 빌라가 하나 생겼다. 그 속에 금으로 치장이 되어 있다. 화장실에 변기까지도 금덩어리로 만들어져 있다. 화장실에 변기마저. 그런 집을 들어가게 됐다. 그때 여러분의 마음이 어떤 마음입니까?
세 핀짜리 초가상간을 해서 초가집에서 살는 사람. 그런 집에 들어가게 됐다는 그것만으로도 가슴 벅차잖아요. 그렇죠? 근데 육적인 것은 그렇게 가슴 벅차할 줄 알면서 영적인 것, 우리가 장차 천국에 들어가는데 그 천국은 그냥 우리가 걸어 다니는 길바닥이 금이에요. 세상에서 가장 귀한 금은 보석들이 천국에 가면 그냥 우리 발바닥에 모여 있어요. 그런 천국에 우리가 들어가는 거예요. 천국 비행기를 탔기 때문에. 그렇다면 가슴 벅찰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지금 이 순간부터, 비행기를 탄 순간부터 가슴 벅찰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게 진짜잖아요. 그리고 우리 본향집, 그 천국이 진짜잖아요. 세상에 있는 집은 여러분이 돌아갈 그 집, 예배 마치면 돌아갈 그 집은 천국에 있는 집의 그림자란 말이에요. 그 그림자 집도 좋은 집이면 그 집에 돌아가는 것이 기쁘기도 하고, 그 집이 비행기까지도 금덩어리로 만들어져 있다면 더더욱 그런 집에 들어갈 때 가슴 벅찰 수밖에 없는 건데, 천국 집에 들어간다. 우리가 거할 영원한 집, 우리의 본향 집, 천국에 들어간다. 천국 비행기를 탔으니까 그 자동으로 천국 집에 들어가겠죠. 그러면 지금부터 기쁠 수밖에 없는 것이고 가슴 벅찰 수밖에 없는 것인데, 과연 가슴 벅찬 상태에서 그날을 기다리며 살아가는 사람은 과연 얼마나 될까? 예수를 믿는다고 말은 하는데 과연 그런 가슴 벅참으로 살고 있는 사람은 얼마나 될까? 우리가 저런 영상을 보면서 영적인 것을 얼마든지 생각할 수 있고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고, 아, 내가 이러고 살았구나. 성령이 충만하면 저런 걸 보면서도 그리 느끼게 되고 하나님 앞에 또 회개할 것은 회개하게 되고, 그 회개할 수 있는 그 마음도 성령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내가 회개해야지 그 회개가 아니라 성령께서 우리에게 회개할 마음을 주시면 감사한 마음에서 회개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진정한 회개입니다. 그래서 늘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야 되는데 세상에 발을 딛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동안 비행기를 타지 못한 상태에서, 여기서 말하는 비행기는 천국 비행기입니다. 천국 비행기를 타지 못한 상태에서 그 세상 일터에서 세상 일만 하고 살다 보니까 비행기를 탔음에도 불구하고 비행기 탔다는 것은 다 잊어버리고 비행기 안 탄 사람처럼, 아직 비행기에, 천국 비행기에 올라타지 않은 사람처럼 살고 있지는 않았었는지 점검해 보시고, 앞으로는 비행기에 올라탄 사람답게 살아야겠다. 하나님, 제가 비행기에 올라탔음에도 불구하고 비행기에 아직도 올라타지 못한 사람들처럼 그렇게 살았네요. 하나님 죄송해요. 성령 하나님께서 나를 비행기에 올라탄 사람답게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해야죠. 그렇게 기도하면 하나님은 그런 사람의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응답해 주셔요. 아, 이놈이 지금 이런 내용을 알고 이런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구나. 그거 아신다고 하나님께서. 그러므로 응답해 주실 수밖에 없는 거죠. 우리는 믿음으로 기도해서 응답을 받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런 비밀을 모르죠. 그냥 자기가 열심히 열심히 살아봐야만 되는 줄 알고 자기 머리를 짜내고 없는 방법, 세상 방법 다 동원하고 애를 쓰다가 결국은 그때 일만 하다가 죽고 말죠. 지난 주일 말씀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제가 20년 동안 정원을 갖고 온 그 72세의 할머니 영상 보여드렸죠. 그래 놔봤자 헛되고 헛된 것이라고 말이에요. 비행기에 올라타지 못했기 때문에 저렇게 썩어 없어질 일에다가 그 많은 시간, 그 많은 돈을 투자했다. 그러니까 비행기에 일단 올라타야 돼요. 그리고 비행기에 일단 올라타도 계속해서 말씀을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밤에 나왔기 때문에 또 이런 말씀을 듣게 된 거예요. 이 밤에 나오지 않았더라면 이 말씀은 여러분이 못 들어요. 그리고 또 말씀도 듣지만은 또 기도도 하잖아요. 그 기도 속에 여러분이 동참을 할 수 있게 된 것은 오늘 이 밤에 나왔기 때문에 이 예배 시간은 우리들에게 있어서 너무너무 귀한 시간입니다. 자, 계속 보겠습니다. 자, 비행기 타는 일로 저렇게 사람들이 속이 상해가지고 신경질 짜증을 내고 있죠. 비행기는 곧 뜰 것입니다. 비행기는 목적지를 향해서 다시 날아갈 건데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날, 그날은 비행기를 타려고 해도 탈 수가 없어요. 그 비행기 미리서 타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 타고 싶어도 못합니다. 오시기 전에 타야 합니다. 계속 보겠습니다.
결국 승객을 다 태우지 못한 채 문을 닫는 비행기.
예, 천국 문이 닫히는 것이 보입니까?
이들은 전원을 비하합니다.
다시 한번 봅시다.
한 채 문을
자, 지금 비행기 문 닫는 거 한번 보세요.
결국 승객을 다 태우지 못한 채 문을 닫는 비행기.
네, 천국 문이 닫히는 건 정확한 거예요. 실감하죠? 자, 저걸 다 보면서 설명하면 시간이 많이 가니까,
네팔 내륙보다 티베트가 더 가까워 티베트 유교 문화가 자리 잡은 곳입니다.
자, 50분쯤으로 가주세요.
조금 이제 쌩쌩하고 좀 저 멀리 사람이 보입니다.
지금 산에 사람들 다니는 거 보이죠?
현재 고도가 4770인데요. 오면서 저 될 것 같은 다른 사람을 봤는데 것 같습니다.
4700m 올라가니까 숨이 차는 겁니다. 산소가 있어도 희박합니다.
여기서 멈출게요. 와,
숨이 차서 죽을 것 같다고 들어놓 버립니다.
사람들이 있었네요.
자, 보세요.
지금 사람들이 보이기 시작했는데 이상한 동작을 하고 있어요. 네 발로 기어다니고, 와, 이게 뭐야?
모두가 다 이상한 동작을 하고 있죠. 자, 뭘 찾고 있다고 합니까? 네, 동충하초. 그러니까 동충하초를 캐내기 위해서 저렇게 진지하게 엎드려서 기어다닙니다.
찾았다. 야금발, 이제 차군바, 동충하초다. 동충하초 발견하면 저렇게 이제 땅속에 박혀 있는 것을 저렇게 캐내는 것입니다. 조심조심 저렇게 캐내죠.
지금 이 순간 세상을 다 얻은 기분이겠죠?
세상을 다 얻은 기분이랍니다. 동충하초 제가 하나 얻을 때마다 세상을 다 얻은 기분. 수독 읽어보세요.
죽어서 땅에 묻힌 벌레의 피 씨앗을 자라 조각들을 숙주 삼아 자라는
반은 곤충, 반은 식물이다 그 말이에요. 동충하초가 반은 곤충, 반은 식물. 근데 어떻게 해서 저런 것이 생겨나느냐. 벌레가 죽어가지고 땅에 묻힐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땅에 묻힌 곤충에게 식물의 씨앗이 떨어져가지고 그걸 숙주 삼아서 거기서 자라는 거예요. 그걸 동충하초라고 그래요. 그 동충하초가 이제 몸에 좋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저거 이제 귀하게 여기는 것이고, 값이 많이 나가니까 저 사람들이 저 높은 산에 올라가서 5,000m, 5,000m, 해발 5,000m예요. 저기 숨이 차서 보통 사람들은 올라갈 수가 없어. 산소가 희박해서. 그런데도 저 사람들은 동충하초를 캘 때쯤 되면, 그런 시기가 오면 사람들이 저 해발 5,000m 산에 올라가서 저 동충하초를 캐는 거예요. 저걸 캐기 위해서 저렇게 진지하게 기어다니면서 자세히 보는 거야. 동충하초 그 움이 더 올라와 있는 그걸 자세히 보는 거예요. 이렇게. 아주 진지하게 기어다니면서. 내가 이걸 보면서 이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하늘에서 내려온 동충하초, 그 그리스도, 그것을 얻기 위해서, 그것을 찾기 위해서 저렇게 진지하게 찾아 헤매는 사람들은 과연 얼마나 될까? 그래서 여러분에게 저를 보여드리는 것입니다. 저 썩 없어질 저 동충하초, 땅에서 나는 저 동충하초 저거 먹어봤자 죽어요.
몸에 좋다고 하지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좋아해요. 그러니까 값이 많이 나가죠. 그러니까 저 사람들이 동충하초를 캐고 저 높은 산까지 올라가는 거 아니겠어요? 값이 나가니까. 돈을 많이 벌 수 있으니까. 근데 저거 먹어봤자 죽는데. 그런데도 보세요. 이렇게 진지하게 기어다니면서 동충하초를 캐는 사람. 근데 2000년 전에 하늘로부터 내려온 참 동충하초, 불로초, 영생초, 그 영생초가 예수거든요. 그거 먹으면 영원히 살아요. 새 몸을 입고 천국에서 영생 복락을 누립니다. 하늘로부터 내려온 그 동충하초, 영생초, 이걸 발견하기 위해서 저 산에 올라와서 저렇게 동충하초를 찾는 사람처럼 이 영생초, 이 그리스도를 찾는 일에 저렇게 진지하게 찾는 사람들은 과연 얼마나 될까? 하늘로부터 내려온 이 동충하초, 이 그리스도를 찾지 않고 이것 이외의 것들을 찾는 일에 열심히 열심입니다. 학생들은 학교에 가서 열심이고 어른들은 일터에 가서 열심히 열심입니다. 그리고 저 5000m 산 위에 올라가서 그 먹어봤자 썩 없어질 건데 오래 살지는 못하고 그 썩 없어질 그 동충하초 그거 찾는 일에 저렇게 열심히 열심히. 그래서 제가 저 영상을 보면서 여러분들에게도 내가 꼭 보여드리고 이 얘기를 좀 해야 되겠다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에게 보여드린 거예요. 유튜브를 통해서 이 얘기를 듣고 계신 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 여러분들 중에도 세상 것들을 찾는 일에는 열심히 열심히면서 하늘부터 내려온 참 동충하초, 그 영생초, 그 예수, 그 그리스도를 찾는 일에 과연 얼마나 진지하게 찾고 있는지 한번 점검해 보시고요. 아직도 못 찾았다면 이걸 찾는 일에 생을 거시기 바랍니다.